Clue 단서 실마리. 문제 풀 때 추리할 때 꼭 쓰는 단어죠. 근데 이 단어의 뿌리가 진짜 말 그대로 실뭉치, 실컷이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Clue는 원래 철자가 clue였고 뜻은 실뭉치, 실타래였습니다. 미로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고 실뭉치를 끌고 다니는 상상 한 번쯤 해보셨죠? 그 이미지의 원조가 바로 그리스 신화 테세우스와 미노타우로스 이야기입니다. 테세우스가 미궁에 들어갈 때 아리아드네가 건네준 실뭉치 clue를 끌고 들어가서 나중에 그 실을 따라 밖으로 나왔다는 얘기. 여기서 미궁에서 나가게 도와주는 실뭉치, 문제를 풀게 도와주는 실마리로 의미가 확장됩니다. 이 clue 실뭉치가 나중에 철자가 clue로 굳어지면서 지금 우리가 쓰는 단서, 힌트, 실마리 clue가 된 거예요. Clue 실뭉치, 미로에서 길을 되짚는 실, 문제를 푸는 실마리, 단서, 힌트가 clue로 된 거예요. 예문 일. I don't have a clue what I'm doing, but I look confident. 내가 뭘 하는지 전혀 단서가 없지만 겉으로는 자신 있어 보인다. 예문 이. Sometimes one honest question is the clue that leads you out of the maze. 가끔은 솔직한 질문 하나가 당신을 미로 밖으로 이끄는 단서가 된다. 결론, clue의 뿌리는 종이 쪼가리나 메모가 아니라 실뭉치 clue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는 clue는 문제의 바깥으로 나가는 길, 내 인생 미로에서 나를 끌고 나갈 실 한 가닥을 찾는 작업일지도 모릅니다. 단어의 뿌리를 알면 작은 힌트 하나에도 이야기와 그림이 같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요즘 찾고 싶은 clue, 예를 들어 배우고 싶은 것이나 풀고 싶은 고민 하나를 영어로 댓글에 적어볼까요? 찐미영 구독해 두시고 화면 톡톡 좋아요.